붙이는 게 좀 빡세네, 이건. 재미가 없다, 이건.
일단은 이상 나쁘지 않아.
내가, 아, 그, 걔가 다 뽑아갔다니까? 그 예찬이도 다, 다 뽑아갔다니까?
음.
예찬이 것도 내가 바꿔주고,
또, 또 초코노코네?
오, 그거
오, 나쁘지 않아, 이러면?
음.
잠깐만. 아, 초코노코 맞구나, 이거 아직. <laughs> 옆판보다 이게 더 많았네요, 초코노코가. 야, 근데 뒤에 진짜 저 귀칼 컵 저거. 아. <laughs> 아.
귀칼, 귀칼 두 개 털어가지고.
Oh my god. 아하. 조금만 더 그만해야겠다. 또 나락의 기운이 드네.
초코가 없어? 어, 잠깐만, 봐야 되겠다. 또 이거 있는 거 아니야? 어, 있다. 역시. 네, 컵도 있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누가 여기 나의, 나의 이거를
쥐상. 아. 젠장. 이러다 또 깊어지겠는걸? 아.
중간중간 스톱하시는 게 낫지 않으실까?
아, 잠깐만. 초코노코 줘. 왜 갑자기 왜 이렇게 초코노코 안 나오지?
초코모코의 그,
갑자기 왜 이렇게 안 나올까? 아, 이걸로 하자. 오, 초코노코. 그래. 하나만 더 얻자. <laughs> 초코노코, 초코노코. 이건가? 아! 지금 몇 장이지?
삼, 육.
어?
하, 미치, 미치겠다.
응? 그래서 되시겠다.
어, 초코노코. 좋아.
어, 잠깐만, 딱 여기까지.
일단 이 단 결제. <laughs> 이 단 결제.
이건 진짜 안 나오네.
오, 하나 더. 좋아.
와, 대박이다.
<laughs> 좋아.
아, 절대 안, 나는 절대 안 나와.
<laughs>
초코모코,
나 할 수 있어. 한 여섯 개만 몇 개지 지금? 다섯 개구나. 잠시만요. 몇 개 남았지? 아씨. 아, 초코노코 돌려줘. <laughs> 아이고. 어, 이걸로 해볼까? 튀어나왔는데?
이거 세판 아니에요?
세판 아니에요. 좀 뜯기긴 뜯긴 것 같아요. 아, 쥐상 멈춰. 또 열 장으로 결제할 것 같은데 큰일 났나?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이게 다시 골라. 근데 더 하면 안 돼. 정신 차려. 아, 초코노코 갑자기 안 나오네. 아씨. 또 열 장 채우겠다. 큰일 났다. <laughs> 아, 이러면 곤란한데.
아까 스톱하셔야 되지 않을까요?
큰일 났네. 초코노코. 아, 어떡해. 일곱. 아, 씨발. 이거. 아, 쥐만 나오네. 미치겠다. 몇 개야? 넷. 두 장 남았다. 네?
돈 많네. 사장님 돈 많아.
어, 초코노코. 좋아. 한 장만 더. 몇 개야, 그러면?
지금 네 개, 여섯 개.
여섯 개야? 하나만 더 붙자. 그럼 딱 열 장 될 거거든요?
네, 맞아요.
아이씨, 진짜. 일단 결제할게.
상상이 안 나왔어? 와.
네, 결제되셨습니다.
네. 다시 시작해볼까? 하나만 더.
B판이죠?
네. 아, H. 이런 씨, 망할.
저 하나씩 나와가지고.
아, 그래요?
초코노코가 세, 네 개, 세 개 나갔네.
어, 또 초코노코다. 좋아. <laughs> 이대로 이렇게 <laughs> 채울 수 있나?
연, 연예인, 연예인님도 초코노코 다 모았어?
이게, 이, 전 이게 많아가지고 이거 한다 했던 거거든요, 이거.
네.
초코노코인가? 아이씨. 아, 얘도 그럼 몇 장 안 남았는데 큰일 났네. 지금 이상을 일곱 개 뽑았으니까
오!
일곱 개.
일곱 개.
몇 개 남은 거지? 아, 씨.
다섯 개 나와요.
<laughs> 미치겠네.
저는 이거 세 개 있어요.
그래서 어차피 이거 그 리뷰할 때 깔 거라서.
아, 그러면
아, 쉣.
그건 안 깐데. 그 초코노코는
제발 초코노코. 아, 왜 도와주질 않니? 미치겠네. 포스터만 연달아 세 개.
두 개 껴져 있어요.
어?
껴있어요.
어, 어, A, B다.
껴져 있는 거? A, B?
아, 그럼 소름.
아, 아. <laughs> 아니었고요. 아, 아니었네. 몇 장에 둘, 다섯. 와, 벌써 열 장 채워가. 아, 털 수 없어요. 더 이상 털으면 안 돼. 오!
오!
좋아. <laughs> 셋.
월.
한 장만 더 하자.
이에, 이에 꽂히셨네. <laughs> 그냥
아, 나올 것 같은데. 코노코냐? 아이씨. 아, 일단 결제하겠습니다. <laughs>
네. 맞아요.
네. 와, 이거 진짜 확률, 이걸 뚫어내.
와.
진짜 미쳤다. 오! 초코노코 미친.
와.
야, 근데 이거 초코노코 다 나온 거 아니야, 이제? <laughs>
다 나왔죠?
초코노코 두 개 나와.
둘, 여섯, 두 개 남았어요? 아, 이렇게 된 거 상의상 하나 가져가고 싶은데 어떻게 하나도 안 나오지?
이런 거 C도 두 개, D도 하나가 나와.
그니까요. 야, 그 와중에 초코노코에 하나 더 오니? 아, 보기 싫다.
야,
<laughs> 보드 따위가 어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판을 더.
어떤 거요?
그럼.
아, 네, 이거.
아, 미친 보드가 안 달아 나오네.
어,
오, 좋다.
진짜 개토 나온다.
그럼 이제 E, A 나오네.
C, D, B, A다.
이제 아, 제발 B, B, B. 에이씨. 또 열 장 쓰고 또, 또 결제하겠는데? 진짜 현실 부정하고 싶다. 와.
왜 안
야, 그 와중에 하위만 골라나온 거 봐라. 어, 초코노코.
오.
좋아.
초코노코도 이제 하나 남았어요.
<laughs> 잠깐만, 상위 상위 똑같은데 이러면? 아, 저 B는 한번 뽑고 싶은데.
십이.
B 하나만 제발. 나 B 하나만 주라. B는 갖고 싶다.
A 하나, B 하나, E 하나 남았어요.
두 개 다 가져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다 가져가야죠.
이거 무거워요, 너무. <laughs> 저 집에 저거 있거든요. 무거워요. 한 장 남았네. 아. 야, B 하나 나와줘라.
제발.
이 정도 했으면은.
진짜 좀 나와주자.
와. 그냥 좀만 더 하고 결제할게. 이렇게 된 거. <laughs> 어차피 계속 했던 의미가 없다. 너지? 네가 난 B라고 믿어. <laughs> 미치겠네. 아,
이제 이.
미쳤네. 통...
어.
아니, 나 귀칼통은 싫은데 잠깐만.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나도 이런 꿀파 못 봤거든.
아, 씨, 미친.
아,
아, 어떡해. 안 나온다. <laughs> 씨, 이걸 통하네.
열 장, 열 장 남은 거죠. 아, 머리 아프다.
아, 어. 아, 노래 해보자. 아, 갑자기 의욕이 확 사라지네. 여기서 빨리 B랑 A를 뽑으면은 안, 저 안 해도 되는데.
A가 나와야 돼.
어, B!
어!
드디어.
드디어.
어, 축하드립니다.
잠깐만. 그러면은 몇 장 남았지?
아홉 장 남았.
야, 아홉 장에 이거면은. <laughs> 아.
힘들어, 눈물 흘린다.
근데 이게 인기 많, 많아요.
그래요?
네.
오!
우와, 바로 끝!
우와.
어. 아, 몇 장 남은 거지?
야.
그래도 일곱 장 남았는데. 일단은 요 결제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한번 가보세요. 골라서 이를 한번 뽑아보시면 되지.
한번 골라보실래요?
전 그거요. 방금.
요거?
네.
그럼 일단 이대로 가볼게요.
네. 그게.
여기에 초코노코가 있을 것인가? 아, 땡.
아.
<laughs> 전 이거 같거든요? 땡.
저는 끝에, 끝에 거죠.
<laughs> 다음에 요거 초코노코! 와.
아, 역시 잘 뽑네요.
나머지는 의미 없어요. 그냥 막 뽑아야 돼.
이거 붙여요? 안 붙여요?
안 붙여도 되죠.
안 붙여.
이건 아무 쳐도 될 것 같아요. 제가 털어가지고. 끝.
네, 짠 도와드릴게요.
짠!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엄입니다. 제가 오늘은 귀멸의 칼날 이어진 궤적 리뷰를 가지고 왔는데요. 일단은 피규어 먼저 개봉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A상과 last one! 원래는 B상을 개봉하려고 했는데 약간 B상, B상은 약간 흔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laughs> last one으로 개봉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개봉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첫 번째로는 A상! 전 사실 이게 정말 이쁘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지금 시세가 맞춰진 가격이 생각보다 너무 저렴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좀 이해가 안 되는 피규어거든요. 원래 보면은 그 쿠즈에서 이 아트 스케일을 붙여놓으면은 일단 퀄리티가 굉장히 좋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형성된 가격은 정말 저렴하다. 전 아직도 좀, 좀 의문이에요. 그래가지고 너의 모습을 봐보자. 와, 이거 엄청 크긴 크구나. 이게 사실 제가 들고 올 때 진짜 무겁거든요? 무거울만하네. 진짜 크긴 크다. 짜라란. 너무 이쁘지 않나요? 약간 이게 오빠 탄지로를 안고 있는 네즈코의 모습인데 네즈코 얼굴도 너무 이쁘고 탄지로의 표현 너무 잘 돼 있어요. 이 탄지로가 이 땡눈을 할 때는 정말 놀라거나 약간 슬픔에 차기 전이 이런 표정이거든요. 그 부분을 너무 잘 만들었어요. 그리고 밑에 부분에 이런 파츠 부분도 너무 이쁜 것 같고 네즈코의 머리 부분도 정말 표현을 잘 해놨어요. 근데 약간 뒤로 보면 좀 무섭다. 메두사 같아. <laughs> 와, 이게 이렇게 이쁜데 가격이 왜 저렴한 거지? 너무 네즈코랑 탄지로를 팔아먹어서 그런가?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이쁘다고 생각한 피규어였거든요. 여러분 생각 어떠신가요? 오빠를 안고 있는 네즈코의 모습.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대신에 무게가 좀 많이 나가가지고 잘못하면 파손이 올 수도 있겠어요. 그리고 다음은 렌고쿠와 탄지로. 이게 비상과 라스턴의 차이점이 이 즙을 짜고 있는가 안 짜고 있는가에 따라 달라지는 거거든요. 라스턴 버전은 즙을 짜고 있습니다. <laughs> 약간 고인을 기리기 위한 눈물일까요? 그래서 저런 표현을 해놓은 자체가 되게 신박하고 괜찮은 시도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 박스 뜯겼어. 젠장, 좀 잘 뜯을걸. <laughs> 저는 사실 이런 거는 포장대 따로 제가 박스를 이쁘게 해서 보관을 해놓고 쌓아가지고 저렇게 뜯을 때마다 너무 가슴이 아파요. 어, 너무 이쁘다. 이게 지금 비상과 라스턴 자체가 가격대가 좀 높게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왜 그런지 알 것 같아. 너무 이쁘다. 짜라란. 너무 이쁘죠? 지금 탄지로 웃는 거 봐요.
<laughs> 근데 이거 비상도 이뻤겠는데 까면? 아, 이 참 렌고쿠가 진짜 지금도 이렇게 꾸준하게 나오는 거 보면은 확실히 아직도 팬층이 두터운 것 같습니다. 진짜 표현 너무 잘 해놨다. 진짜 그 무한열차에는 한 좌석에 앉아있는 것 같아요. 아휴, 탄지로야 울지마. <laughs> 비상을 깎는 게 나았을까? 갑자기 우는 거 보니까 약간 애가 좀 너무 아파 보이는데? <laughs> 일단은 이어진 궤적에 상위상 피규어던 애들이고, 자, 다음으로는 초코노코를 까볼 건데 사실 이게 메인 이벤트예요. 왜냐면은 이게 총 구 종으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 이어진 궤적 후지의 초코노코의 총 개수는 열다섯 개예요. 그러면은 무조건 중복이 들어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지금 풀세트가 정말 운이 나쁘면 안 될 수도 있어요. <laughs> 사실 저는 이거를 노리고 원래 시작했던 거거든요. 아, 근데 안 되면 너무 슬플 것 같은데. <laughs> 그러면은 일단은 여기부터 차근차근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풀세트 되게 해주세요, 제발. 그럼 시작합니다. 짜라란, 무이치로가 나왔네요. 어, 너무 귀엽던데요 또. 짠! 너무 귀엽죠? 예전에도 아마 이런 주들로 모아놓은, 예전에도 이런 초코노코 세트가 나왔었거든요. 근데 그때 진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었는데 이걸 또 낼 줄이야. 약간 소재 고갈이 됐나? <laughs> 자, 다음. 어? 이거 이렇게 뾱뾱이가 싸져 있지? 아, 기유가 나왔습니다. 기유. 그래, 뭐 기유도 굉장히 귀엽긴 하거든요. <laughs> 근데 예전 초코노코보다 약간 퀄리티가 좋아진 것 같기도 하고 지금까지는 순항 중입니다. 자, 다음! 어? 아, 깜짝이야. 중복인 줄 알았어. 근데 중복이 무조건 나오긴 할 거예요. 다음에는 교메이가 나왔습니다. 교메이. 제가 사실 귀칼 캐릭터 중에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가 교메이거든요. 우는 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laughs> 너무 지극히 개인적인 취향입니다. 교메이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아, 지금까지는 순항 중인데 좀 무섭다 슬슬 이제. 아!
<laughs> 시작됐군요. 첫 중복으로 무이치로가 또 나왔습니다. 이건 다시 넣어놓을게요. 아, 좋지 않은 것인데요. 아, 제발 중복, 제발 비켜가줘. 아, 다행이다. 일단은 텐겐이 나왔습니다. 텐겐. 텐겐 퀄리티 되게 좋네요. 이때는 이제 사고가 나기 전 멀쩡한 모습이군요. <laughs> 이번에 전체적인 퀄리티가 나쁘지 않네요, 생각보다. 텐겐이 나왔고, 아, 그럼 이제 오 종을 더 뽑아야 되는 건데 가능할까? 이제 몇 개 안 남았고 생각보다. 아, 여섯 번째는 사네미가 나왔네요. 뭐야, 사네미 퀄리티 미쳤잖아. 짜라란. 야, 이거 사네미 퀄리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표현할 거 다 표... 아, 도색 미스 있네. <laughs> 와, 얼굴에 표현까지 너무 잘 돼 있어. 이 도색 미스만 아니었다면 좋았을 것을. 자, 사네미가 나왔고 이제 사종을 더 뽑아야 되는데 여섯 개가 남았거든요? 아, 나 풀 세트 못하는 거 아니냐 이거? 아씨. 자, 가겠습니다. 아, 다행이다. 다음에는 시노부가 나왔어요. 시노부. 그래, 아직까지는 가능성 있어. 할 수 있어. 짜라란. 표정이 되게 정말 이쁘게 나왔네요, 얘는. 얘 혼자 이렇게 차별해주는 이유는 뭘까? <laughs> 얘만 눈이 정말 이쁘게 되어 있는데 착각인가? 너무 이쁘네요. 표현도 잘 되어 있고, 사실 시노부는 초코노코로 여러 번 나온 적이 있긴 해요. 근데 요렇게 얼굴이 이쁘게 나온 것도 처음이네요. 자, 시노부가 나왔고, 아, 이제 세 개 나와야 되는데 이게 될까? 지금 너무 쫄깃해요 지금. <laughs> 자, 다음에는 과연, 아, 큰일났다. 기유 중복이 나왔습니다. 와, 큰일났는데 이거? 저 풀 세트 못할 수도 있겠어요. 자, 다음 거. 아씨, 나 지금 여기서 세 개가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올 것 같은데 느낌이? 자, 다음. 와, 큰일났다. <laughs> 시노부. 와, 저 그러면 이거 풀 세트 못할 수도 있어요 진짜. 이러면 큰일났다. 세 개 남았는데? 와, 진짜 생각지도 못한 전개다 이건.
자, 다음! 아, 다음에 일단은 렌고쿠가 나왔네요. 렌고쿠. 우리 고인이 되신 쿄주로님. <laughs> 아, 이거 싸다. 싸해. 짜라란. 오, 되게 귀엽다. 왜 이렇게 퀄리티 잘, 좋게 잘 나온 것 같지? 이번엔 표정에다 좀 많이 신경을 쓴 것 같아요. 엄청 귀여운데? 아주 귀여워. 진짜 우마이 할 것 같아. 좋습니다. 아, 씨. 진짜 이거 환장하겠는데? 어떡하지? 저 두 개에서 내가 중복이 안 떠야지 풀셋이 되는 건데 될라나 모르겠네요. 중복이 제 절대 뜨면 안 돼요. 아, 일단 다행히 미츠리가 나왔네요. 아, 아, 풀셋 가나? 아씨. 짜라란. 와, 얘는 진짜 표정 상큼하게 잘 만들었다. 미츠리. 아, 너무 이쁘네 얘는. 저 진짜 사실 미츠리 안 나올까봐 진짜 긴장했는데 다행이네요. 다행이야. 너무 이뻐. 아, 그럼 이제 여기서 오바나이가 나와야지 풀셋이 되는 거거든요. 와, 나 저 중복이 저렇게 많이 나올 줄 몰랐어. 과연 제발 부탁드립니다. 아, 이거지. 와, 나 진짜 쫄깃했다 이거. 와, 씨. 와, 개쫄깃했다 진짜로. 다행히 풀셋됐습니다. 와, 정말 다행이다. 짜라란. 어, 이거 이게 뱀 퀄리티도 좋고 되게 잘 만든 초코노코 같네요. 옛날 같았으면 이런 디테일 같은 거 안 넣어줬을 거거든요. 너무 귀여워. 와, 다행이다. 풀셋 됐다. 와, 저 수많은 중복들을 뚫고서 풀셋 됐습니다. 이건 어떡하지? 일단 다행히도 풀셋이 되었네요. 짝짝짝짝짝짝. 진짜 마지막까지 너무 쫄깃했어. 아, 저 사네미만 저거 등에 도색미스 안 했으면 괜찮았을 텐데. 아무튼 풀셋 돼가지고 너무 기쁩니다. Good! 자, 다음은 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컵은 총 이렇게 오 종으로 되어 있고요. 이건 제가 하나하나 골라서 가지고 왔어요. 일단 첫 번째 컵은 짠! 이거는 딱 봐도 오니남매를 표현한 컵인 것 같죠? 일단 컵 재질 자체는 나쁘진 않은데 그냥 떨구면 그냥 바사삭 하고 깨질 만한 컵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오 종 같은 거를 다 모아서 그냥 선반 같은 데 진열해놔도 약간 이쁠 것 같은 그런 컵이에요. 첫 번째 컵은 오니남매 컵이었고, 두 번째 컵은 무엇일지.
짜라란. 요거는 기우랑 사비토를 표현한 것 같죠? 보라색으로 돼가지고 정말 이쁩니다. 아, 근데 이거 여기 박아준 건 좀 아니지 않아? 차라리 아래다가 해놓지. <laughs> 컵 자체는 되게 이쁩니다 진짜. 이건 약간 실 사용도 가능하겠지만 약간 진열 용도로 두는 것 같아요, 느낌이. 그리고 세 번째는 아, 요거는 그거네요. 주 합동훈련을 표현한 컵이에요. 그때 애니메이션에 나왔던 주들이 모두 나와있죠? <laughs> 모양을 보시면 다 아실 겁니다. 이 컵이 제일 제 개인적인 기준으로 이뻤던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번째는 <laughs> 짜라란. 요거는 무한열차를 표현한 컵이네요. 무한 써있죠? 이거는 약간 이쁘다고 하기엔 약간 애매한 것 같죠? 아닌가? 나만 그런가? <laughs> 진짜 일본 기차에서 굿즈를 팔 것 같은 컵이야. <laughs> 그리고 마지막은 도곡마을 컵. 제가 진짜 싫어했던 컵이거든요. 여러분이 보실 때는 어떤 컵이 제일 가장 이쁜가요? 저는 그냥 이렇게 컵만 개봉해서 그냥 진열해도 저는 개인적으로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C상과 D상을 보여드릴 건데 사실 진짜 이거는 이쁘긴 해요. 근데 의미가 별로 없는 것 같은 게, 일단은 첫 번째 보시면은 요거는 환락의 거리편 포스터거든요. 이쁘긴 해요. 근데 이 얼마나 포스터로 디자인을 뽑을 게 없으면 얘를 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약간 그런 포스터예요. 그리고 D상은 도곡마을 편이거든요. 아, 근데 이거는 그때 있던 포스터랑 달라서 괜찮은데 보면 다 메탈릭 시트예요. 근데 이걸 굳이 붙일까 싶기도 하고, 이거는 거의 오니가 메인인 포스터 같죠? <laughs> 얘는 안 까고 그냥 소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G상이랑 에지상을 보여드릴 건데 사실 이거는 보여드릴 의미가 있나 싶긴 해요. 사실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 표본으로 렌고쿠가 있는 걸 갖고 왔고, 이거는 메모지 플러스 스티커라고 합니다. 스티커는 이렇게 다이컷 스티커처럼 되어 있어요. 썩 좋은 재질은 아닙니다. 그리고 이렇게 메모지가 들어있는 건데 한 장 한 장씩 뜯기는 것 같아요. 근데 약간 이거 약간 <laughs> 약간 이거 약간 조의금 넣을 때 약간 그런 느낌인데, 이거 렌고쿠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게 제가 다른 것도 확인해봤는데 똑같은 디자인이거든요. 근데 렌고쿠 깠는데 이거니까 좀 약간 기분이 그렇네. <laughs> 근데 이게 약간 개인적으로는 이 옆에 겉 표지가 좀 두꺼웠으면 좋았을 텐데 안에 있는 메모지보다 더 얇아요, 종이가. 이거를 쓸 수는 있겠지만 쓸 일이 있을까요? <laughs> 그리고 H상인데 이게 수많은 디자인이 있어요. 근데 그 중에 이렇게 이쁜 거 하나 골라왔거든요. 이게 의미가 없는 게 이게 포스터예요. 포스터인데 이거 클리어 포스터로 넣었으면 정말 좋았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게 그냥 종이로 된 포스터예요. 그래가지고 얘들이 원가 절감을 하기 위해 진짜 엄청 노력을 했구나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이게 제일 이뻤어요. 나머지는 다 뭐 무한열차 뭐 이런 예전에 애니메이션을 만든 표지더라고요. 옛날에 애니메이션 만든 포스터더라고요. 그래서 의미가 없는 것 같았어. 그래서 가장 이쁜 걸로 하나 보여드립니다. 이거는 하 진짜 이거는 원가 백 원도 안 할 것 같음. <laughs> 이거를 만 사천 주 뽑는다? 개빡칠 것 같아. 자, 제가 모든 귀멸의 칼날 이어진 궤적 모든 상품을 보여드렸고, 다음에 또 재밌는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아마 쿠지 영상이 될 것 같아요. 그럼 그때까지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에 만나요. 안녕.